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시편 구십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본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호와께서의 다스리심, 오늘은 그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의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 다스리시는 하나님 여호와를 지금 나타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스린다라고 지금 말씀이 나오는데요. 다스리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개역 한글 성경을 보시면 통치하다라는 뜻으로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다스리심, 여호와의 통치는 어떤 모양으로 나타나시는 것일까요? 우리는 보통 다스리다, 통치하다라는 들-, 말씀을 들으면 어떤 보좌에 올라가서 명령하고 심판하고 집행하는 행위들을 우리가 떠올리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세상에서 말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통치 또는 다스림의 방식과 다른 방식을 취하고 계시죠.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다스리다라는 단어의 모양을 살펴보면 이 다스리다라는 단어는 왕이라는 단어에서 나타난 말씀입니다. 왕, 멜레크라는 단어 쓰고 있는데요. 다스리라는 이거의 동사형 말라크 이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 왕을 가리킬 때 그 왕의 의미가 있었죠. 세상에서의 왕은 통치하는 것이 왕의 내용이라면 성경에서 말하는 왕은 사람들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서 교통하는 자를 가리켜서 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울 왕과 다윗 왕이 구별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사울 왕은 사람들이 원하는 요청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당시 이방 족속들이 왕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왕은 통치하고 다스려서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그 모든 전리품들을 나누어주는 모양들로 나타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도 똑같이 왕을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응답하여 주셔서 그들의 뜻에 맞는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에서는 사울을 왕이라 부르지 않고 다윗을 왕으로 부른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울은 전쟁했습니다. 어, 블레셋 족속과 끊임없이 싸우고 전투하고 그것이 본인의 사명으로 여겼던 거죠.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왕의 본분, 왕의 특징, 그 다스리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또 배우는 자, 그것으로 교통하는 자가 되는 것이 왕을 세우신 목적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왕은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그대로 닮아서 그 말씀을 듣는 자의 모양으로 세워주신 분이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진정한 왕, 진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어떠함을 배우고 깨달아서 그 모양을 나타내도록 왕의 자리로 세워주셨던 거죠. 그래서 왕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형상과 말씀을 닮아서 듣고 배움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대표적인 직분과 인물로 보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것이 다스리다가 가지고 있는 뜻이 된다는 거죠. 무슨 뜻이냐면 어떤 자리에 올라가서 통치하고 심판하고 집행하는 것이 아니고 듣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배우는 자, 그래서 그 모양 그대로 교통하는 것, 다시 말해 보여주는 자가 되는 것이 왕의 모습인 것처럼 이게 다스리다의 모습이었죠. 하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셨죠. 또 기둥들로 또 여러 가지 이적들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모양으로 나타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이셨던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죠. 그가 이 땅을 다스리셨습니다. 그런데 심판하거나 집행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어떠한 것인지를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자, 몸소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셨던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나는 세상을 섬기려 왔다. 여기서 말하는 섬기다의 단어가 바로 다스리다가 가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세상의 왕의 다스림과 다릅니다. 섬김과 또 모양과 또 우리 가운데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 이것이 바로 다스리시다, 다스린다가 가지고 있는 뜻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권위를 스스로 입으셨도다라는 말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요. 권위를 스스로 입으셨다. 이 문장으로 보면 말이 안 맞잖아요. 옷을 입다라는 말인데 권위를 입다. 자, 이것을 이제 진리적 관점으로 해석을 하면 권위를 스스로 입으셨다라고 하는 말은 양육하여서 가르치심으로 말미암아 완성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능력 위에 옷을 입고 띠를 띠다라는 말도 같은 의미로 지금 번역할 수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당신의 것을 나타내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듣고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만드시는 과정, 자, 이것이 권위를 스스로 입다, 능력을 입고 띠를 띠다라는 말로 지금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을 그대로 읽어보면 이게 이해가 되는 것 같지만 가만히 보면 해석이 잘 안 돼요. 권위를 스스로 입으셨다. 당연한 말이죠. 또 능력을 입고 띠를 띠었다. 이것도 당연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는가, 우리가 그 의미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그 의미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내시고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심으로 양육하다, 가르치다, 그래서 온전하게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여호와께서의 다스리심은 세상의 모양과 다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몸소 가르치시고 양육하고 돌보시는 모습. 그래서 마침내 우리를 <clears throat> 온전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는 것을 이 다스림의 내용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민수기를 배경으로 우리가 시편 네 권을, 네 번째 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텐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양육하셨죠. 하늘의 양식을 진리로 먹게 하시고 물을 마시게 하셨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때마다 철마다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고 그들을 지명으로 지역으로 인도해 가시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계속 보여주셨던 거죠. 자, 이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는 모습입니다. 이 모양을 그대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셔서 예수님께서는 목자의 비유를 통해서 본인이 어떠한 모양인지 아버지께서 어떠한 모양인지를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나타나는 다스림의, 다스리심의 모습은 우리가 보통 이해하고 있는 통치의 개념, 다스림의 개념과는 다른 모양으로 섬김의 내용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 내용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덮다라는 말 하고 계시는데요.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절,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가만히 보게 되면 이제 보좌와 위엄과 권위를 상징하는 말처럼 이게 이제 느껴지는데요. 이걸 이제 가만히 살펴보고 해석하게 되면 보좌라고 번역된 단어는 덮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있다라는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시는 과정을 이 덮다라는 단어로 설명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것을 보좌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내용이 약간 좀 어려워지는데 원래 가지고 있는 원단어 덮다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우리가 이해하기가 좋습니다. 무엇으로 덮으시는가? 하나님의 진리와 말씀으로 우리를 덮으시는 거죠. 세상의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셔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 그러므로 그 진리의 말씀으로 알게 하시는 것을 덮다라는 걸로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시편 구십일 편 사 절에 보면 이 모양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사 절 말씀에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신다. 살펴본 적이 있던 구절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보좌로 이제 의역해서 이제 번역을 해놨는데 원래는 덮다라는 말입니다. 자, 무엇으로 덮으신 것인가? 그의 영원으로 덮으셨다라는 뜻이죠. 이것을 주는 영원부터 계셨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덮으셨어요. 무엇으로요? 진리로 덮으셨다는 거죠. 말씀으로, 영원으로 덮으셨다는 것은 그의 진리로 덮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십니다. 무엇으로요? 진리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인도는 우리의 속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다라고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은 세상의 교훈과 또 자기의 생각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것이었잖아요. 말씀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셨고 그 말씀을 통해 나타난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그 다음부터는 보이는 것에 미혹당하지 않고 들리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 지경까지 나아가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렇죠? 평강 가운데 머물게 되고 진리와 결합하게 되니까 세상에 눈에 보여지는 사막이 나타날지라도 우리 눈에 피할 곳이 없어 보여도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는 목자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는 요동하지 아니하고 미혹당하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않게 된다는 거죠. 애굽에 살았을 때는 보는 것에 미혹했고 들리는 것을 판단했고 자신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로 말씀으로 영으로 덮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방패가 되고 손방패가 되니까 우리가 낙심하거나 또 여러 가지 두려움 가운데 쌓이지 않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섬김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 하신 일이 말씀을 가르쳐 주신 일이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가 저렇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어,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고 또 헛된 것을 쫓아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나니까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거죠. 율법의 수고와 고통에서 해방되어서 생명의 법으로 살아가게 되는 자들을 가리키는 말, 이것이 보좌는 예로부터 강건히 섰으며 영원부터 계셨다는 말의 원래적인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 마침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고 그 길을 따라가는 자로 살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통치하시며 다스리시는 섬기시는 하나님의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의 능력은 물보다 크다라는 말 설명하고 있는데요. 삼 절과 사 절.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자, 물들 이렇게 나오면 우리는 보통 물을 말씀으로 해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덮게 되는 것이죠. 자, 그것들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근데 본문에 나타나는 물들은 어떤 것을 가리키냐면 강이나 시내 같은 것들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자, 강이나 시내로 우리를 덮으시는데요. 이것을 진리 또는 말씀으로 우리가 해석해서 이걸 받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진리를 가르쳐 주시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마침내 어느 지경까지 다다르게 되냐면 하늘의 뜻들을 다다르게 되는 것들로 인도해 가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말씀 이제 해석을 하게 되면 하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할 때 그 하늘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걸 샤마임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샤마임이 뭐냐면 물들이란 뜻입니다. 원래는. 그래서 윗궁창 아랫궁창으로 나누잖아요. 위가 하늘이 되고 아래가 땅이 되죠. 자, 위에 있는 것을 하늘이라고 보는데 실제로 그 본질은 뭐냐면 물들이라는 뜻이고 그 물들이라는 뜻을 상징적 의미로 해석하게 되면 말씀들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원래 그 물들이 땅으로 부어지는 것입니다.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지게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하신 온전함이 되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물이 우리 마음 가운데 흐르는 것을 강 또는 시내 이것들로 묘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우리에게 나타난 그 작은 것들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걸 이제 물질로 보게 되면 이제 물들이 일어나고 뭐 파도가 일어나고 바다가 우리를 덮치는 것 이런 모양으로 이제 묘사하여서 우리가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그 의미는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냐면 그런 시내나 강이나 이것들이 모여서 바다를 이루게 되고 그 바다는 결국 지성소를 가리키고 있는 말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경까지 나아가게 될 것을 가리키고 있는 말을 이런 모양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글자로 우리가 이제 이해해서 설명을 함께 살펴봐야 될 텐데요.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무궁하시리이다. 자, 물들 이야기하다가 이제 집 이야기가 나오죠. 이건 지금 무엇을 묘사하고 있냐면 노아 시대 때 있었던 홍수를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땅에서 깊은 것들이 터지게 되면 물들이 솟아나게 되지요. 그래서 온 땅이 홍수로 이제 뒤덮여 버렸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물질로 이야기하게 되면 홍수로 이제 심판했다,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걸 이제 진리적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가운데 충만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뜻을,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해진 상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세상에 가득해진 상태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죠. 자, 그곳 가운데 집이 등장합니다. 이 말하는 집은 결국 방주를 가리키고 있는 말이 되겠죠. 실제로 일 절에 보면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요건 지금 아직 해석을 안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세계, 세상은 방주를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예. 그래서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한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이 세상 온천히 덮어요. 그래서 물들로 우리가 뒤덮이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하나는 딱 떠오르는 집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집이 바로 방주가 되는 거지요. 그 안에 여덟 명이 있어서 그들은 생명과 구원을 얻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몰아치면 그것은 재앙이고 심판이 아니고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수많은 말씀과 상황과 여러 가지 것들을 겪게 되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머무는 자는 생명을 얻는 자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모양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주, 주의 집, 이걸 민수기로 해석해서 살펴본다고 하면 이건 결국 성막이 되겠죠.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말씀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증거들이 바르게 서게 되는 것이고 그 말씀들로 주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살게 할 것이다. 그 말씀과 연합한 자들, 예를 들어서 갈렙이 있었고 여호수아가 있었죠. 그들이 땅으로 나아가는 자가 된 것처럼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구원하실 것이다. 이것이 여호와의 통치, 다스리심, 이렇게 지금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 세상의 말로 이제 이해하게 되면 하나님은 저 멀리서 매우 위험 있고 무섭고 두렵고 우리가 쳐다도 보지 못할 높은 분처럼 이제 느껴지게 되는데, 진리적 관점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우리 하나님이 이 땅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섬기시고 우리에 앞서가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와 같은 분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잘 듣고 주와 동행하여서 함께하는 자는 주의 집에 함께 거함으로 진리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 영원한 그 생명과 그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를 마련해 주는 것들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섬김과 이 다스리심을 받게 되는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성경은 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복을 받은 자들임을 성경을 계속 설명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요, 우리가 그 마음 가운데, 그곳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두게 되고 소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그 섬기신 그 말씀을 우리가 다 받아서 하나님 그와 동일한 똑같은 일이 내 안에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우리를 양육하시고 방주를 지으시고 집을 지으시고 성막을 지으시고 성절 짓게 해주셔서 마침내 우리 마음이 그 안에 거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생명을 얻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자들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되면 영광을 보게 해주실 것이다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마침내 이 약속을 붙들고 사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바로 교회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가르쳐주시는 그 역사를 오늘도 기대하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나타나는 소식에 귀를 기울이면 마음이 낙심되거나 두렵습니다. 그러나 그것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면 소망을 얻게 되고 생명을 얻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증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과 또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확증이요, 성령께서 우리의 확증이 되시기 때문에 거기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실 때에 평강이 우리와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 가지 소식, 뭐 코로나가 다시 또 범람한다 이야기하고 또 여러 가지 세상의 정치적인 소식들, 경제적인 소식들 많이 어렵습니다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자는 고요하게 평강으로 잠잠히 주의 인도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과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평생에 우리에게 충만한 그 사건을 마음 가운데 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